아들과 서울 나들이. 학교에 갈 일이 있다는 아들과 엄마에게 들려 인사드리고 서울 나들이를 했어요. 공부하느라 고생한 아들에게 맛난 거 사줘야겠죠? 필동면옥에 갔어요. 만두도 맛나고 김치도 깔끔 시원하니 맛났어요. 시원한 육수는 말이 필요 없겠죠? 안국역에 있는 온크라우드 매장도 가보았는데 온크라우드 열풍 때문인지 운동화 종류가 별로 없었어요. 제가 간 시점에서 2주 후에 많이 들여온다네요. 단독 매장도 생길 거래요. 롯데 본점에 들려 운동화도 사고 광화문 맛집 치즈케이크 전문점 멜팅샵 치즈룸에서 커피와 치즈케이크도 먹고 즐거운 데이트였어요. 아침 9시에 나와 집에 오니 저녁이 됐네요. 저녁은 초밥으로 마무리. 그래도 알찬 하루였어요.
이거 보자면.